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정통 약초방송 산야초 동의보감입니다. 방송에 앞서 공지사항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큰세상 약초TV의 전화번호 바뀐 것 공지합니다. 자막에 지금 나오는 저 전화번호는 유무선 결합 상품입니다. 즉 핸드폰과 우리 집 전화를 한꺼번에 합쳐놓은 상품으로 지역 번호를 사용하지만은 핸드폰처럼 똑같이 문자도 보내고 회원관리, 안내방송 등등 아주 다양한 최첨단 전화번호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는 저에게 혹시 문의를 하시거나 상품을 구매하실 때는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도 구독자 아니신 분은 화면 중간에 있는 빨간 글씨 구독 한번 눌러 놓으시면 평생 최신 프로와 또는 지나간 프로까지 모두 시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는 매 프로마다 한 번씩 눌러서 색상이 파란색이 되도록 해 주시고요. 지금 눌러 주실래요? 일일 약학, 오늘의 약초는 봄나물로 많이 먹고 하는 비름나물입니다. 보통 참비름이라 하기도 하고요. 비름나물, 새비름 또는 비름 현자를 써서 현채라고도 부르죠. 며칠 전 방송에서 제가 쇠비름에 대한 말씀을 드렸잖아요. 쇠비름은 마치 현이라 하고요. 지금 보는 참비름, 즉 비름나물은 현채를 하죠. 얼마 전에 했던 그 쇠비름도 사실 식물성 오메가3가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는 아주 귀한 약초 중에 약초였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참비름, 즉 현채도 아주 귀한 약채입니다. 즉 약채란 약으로 쓰는 귀한 나물이다 이런 뜻이죠. 또 우리 생활 주변 밭가나 들판에 많이 있습니다. 부드러운 순을 채취해서 살짝 데친 다음 된장을 조금 풀어 나물을 해놓으면 참 맛있죠. 또 이 비름나물 참 좋아합니다. 키가 쑥 올라와서 키가 다 자라면 약 한 1m 정도로 되죠. 근데 이 비름나물은 사실 우리 생활하는 주변에 많이 있지 야산이나 또는 깊은 산에는 아예 없습니다. 이 비름나물은 여름에 무더위에 지쳐서 힘들어 할 때, 즉 입맛을 잃고 했을 때 이 비름나물을 좀 무쳐 먹어 보십시오. 입맛이 참 잘 돌아오죠. 몸의 기를 살려주고 간에 쌓인 독성 물질을 분해 배출해서 피로를 풀어주고 침침한 눈을 밝게 해주는 역할도 아주 많이 하는 것이 이 비름나물, 즉 비름입니다. 그리고 영양소가 매우 풍부해서 참기름 여러분 많이 드시죠. 그런데 참기름에는 사실 지방산이 좀 부족하죠. 그래서 이 참비름에는 즉 참기름에서 부족한 성분을 보충해주는 작용이 아주 뛰어나고요. 칼슘과 비타민도 아주 풍부하죠. 그러다 보니 다이어트 식품으로 아주 좋고요.
골다공증에도 참 좋은 것이 이 비름나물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비름나물에 사실 정밀하게 따져보면 종류는 제법 많습니다. 털비름도 있고요, 개비름, 청비름, 눈비름, 새비름, 보는 것처럼 참비름, 식물 사실 비슷한 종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전문가가 정밀하게 봤을 때 부르는 이름이고요, 보통 사람들은 그냥 비름이라 부르죠. 동의보감에 이 비름에 관련되는 내용을 제가 찾아보니까 성질은 차고 약간 신맛이 나며 독은 없고 모든 악창을 물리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소변을 잘 통하게 하고 만성종기를 삭혀준다라고 하죠. 즉 만성종기란 인체에 아주 독한 암이라고 보면 됩니다. 사실 동의보감에도 이렇게 극찬을 해놓았으니 정말 좋은 거는 맞죠? 이 비름을 꾸준하게 드시면 콩팥의 기능을 좋게 해서 소변을 잘 나가게 하고 남자들의 성력을 왕성하게 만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발기부전, 조류, 정액이 새버리는 유정, 그 외에 잠을 잘 때 정액이 배출돼 버리는 몽정, 이러한 남성 질환을 뚜렷하게 개선해 주는 것이 지금 보는 이 비름입니다. 한마디로 식물성 천연 비아그라라고 보시고요, 천연 강정제라 보시면 딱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현재 잎에도 물론 아주 좋은 성분이 많지만은 잎이 약간 노랗게 물들고 난 다음 뿌리를 채취해 사용하면 더 좋고요. 원래 한방에서는 이 비름에 뿌리를 주약재로 쓰고 있습니다. 또한 쇠비름이나 이 비름에는 약간의 수은이 좀 들어있다고 하죠. 그러나 이 수은은 휘발성이죠. 삶아서 데쳐버리면은 그 성분이 거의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니 큰 걱정 안 해도 되고요. 또한 쇠비름이나 이 참비름에는 식물성 오메가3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잖아요. 또한 바다에 있는 등푸른 생선에도 오메가3 성분이 많이 들어있죠. 등푸른 생선이란 바다 깊숙이 사는 고기가 아니고요. 바다 표면에 이게 떠다니는 고기죠. 즉 그래서 푸르다는 얘기는 하늘새가 비슷해서 보호색이죠. 자기 자신을 보호하려고 새파랗게 만드는 겁니다. 또한 이 식물성 오메가3 성분은 우리 들기름에도 많이 들어있잖아요. 바로 이런 것들이 최고의 약입니다. 어디 특별한 곳에서 아주 귀한 약초를 찾아서 한번 먹고 나면은 금방 몸이 좋아지고 그런 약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좋은 약이란 바로 우리 주변에 이렇게 많이 널려 있는 바로 풀과 나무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활용하냐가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꾸준하게입니다. 한두 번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약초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 약초 아닌 다른 어떠한 일도 정답은 꾸준하게이죠.
이 비름나물 활용하는 방법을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린 부드러운 순은 채취해서 살짝 데쳐 나물로 드시고요. 좀 뻣뻣하거나 성숙한 잎 또는 꽃이 피고 할 때 열매가 맺고 할 때 뿌리까지 지상부를 채취하십시오. 잘게 썰어 큰 단지에 효소를 담으십시오. 효소 담을 때는 이 비름나물에 시중에 있는 배 있죠. 배를 좀 많이 사서 툭툭 썰어 넣으십시오. 그래서 배와 이 비름나물 전체의 무게의 약 70%의 설탕을 넣습니다. 또 물속에 잠기도록 만들어 주거나 아니면 자주 저어 주셔서 물 위에 즉 붕 뜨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어떠한 효소든 간에 위에 떠오른 부분에는 썩어버립니다. 반드시 돌로 눌러서 물속에 꾹 잠기도록 하거나 또는 채반 같은 거 얹고 돌로 한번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 물속에 잠기겠죠. 밀봉하면 안 되고요. 약 2, 3개월 후 완전히 걸러내고 그 액을 다시 약 한 5, 6개월 정도 2차 발효시킨 다음 드실 때는 원액 약 20%에 생수 약 80%를 넣고 한 3일 정도 상온에 두었다가 드시면 몸이 아주 거뜬할 만큼 좋아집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효소를 담을 때는 뿌리부터 지상부까지 모두 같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잘 모르시면은 제가 직접 집필한 산야초 가정백과나 또는 발효와 생활, 한국인의 약술 책 보십시오. 웬만한 거는 거기 다 나와 있습니다. 이어지는 영상에 제 책이 나옵니다. 잘 봐두셨다가 꼭 필요하신 분은 자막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상세한 안내 문자가 아마 발송될 겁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십시오. 지금 보시는 책은 제 저서입니다. 맨 왼쪽에 책은 약초의 필독서 산야초 가정백과입니다. 주로 초보자를 위한 편집이죠. 선명한 사진과 간결한 내용으로 편집되어 있고요. 주로 우리 생활 주변에 많이 활용하는 즉 산야초 위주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빨간 책은 발효와 생활이죠. 즉 효소 전문 책입니다. 이곳에는 물이 많은 재료를 담는 효소라든지 또는 물이 한 방울도 없는 재료를 담는 효소 등등 다양하게 편집되어 있으며 이 책 한 권이면 아마 효소 전문가 될 겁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에는 한국인의 약술, 즉 약술 전문 지침서입니다. 이곳에서는 한 가지로 담는 단방약술 또는 두 가지 이상으로 담는 복방약술, 그거 외 궁중 전통 한방약술 등등 아마 여러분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한 약술에 관련되는 내용들이 가득 실려 있습니다. 혹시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